하나님은 이 생물들, 즉 물고기와 바다 생물들이 노아의 방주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창세기 여섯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홍수로 세상을 멸하실 계획을 계시하실 때 하나님이 노아에게 그 창조하신 사람과 사람과 짐승과 기는 것을 지면에서 쓸어버리시겠다고 말씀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중의 새들도 만드신 것을 후회하셨기 때문이다. 이 멸망 계획에 물고기와 다른 해양 생물은 포함되지 않았다는 점은 흥미롭습니다. 창세기의 홍수 부분에는 물고기들이 홍수의 영향을 받았는지 아닌지를 명확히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구절이 있습니다. 창세기 여섯 장 십칠 절에 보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식 있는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자가 다 멸망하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지구상의 모든 것이 죽을 것이고 홍수로 인해 그것들이 익사할 것입니다. 논리적으로 물속에 사는 동물은 더 많은 물의 영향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물고기가 숨을 쉬는 것으로 묘사할 수 있는 방법을 이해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육지 동물과 새는 방주에 탑승하도록 선택되었지만 물고기와 바다 생물은 선택되지 않았습니다. 속세와 동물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각 둘씩 너희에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당신은 그것을 수집하고 저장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당신과 그들의 음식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바다 생물들이 생존하기 위해 방주가 필요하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창세기 일곱 장 이십에서 이십삼 절에는 죽은 동물의 목록이 나오지만 해양 생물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물은 가장 높은 곳에서 십오 미터나 솟아올랐고 산들은 덮였습니다. 땅 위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인류라. 마른 땅에 있어서 코에 생기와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죽었습니다. 하나님은 땅 위에 있는 모든 생물을 멸하시고 지우시고 멸절하셨으니 사람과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도 땅에서 멸절하셨느니라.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사람들만이 살아남았습니다. 창세기 여덟 장 일 절에는 홍수 후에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모든 들짐승과 육축을 기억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물고기와 바다 생물들을 기억하지 않으신 이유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이 생물들은 다른 동물들처럼 파괴되지 않았으므로 왜 구체적으로 언급되지 않았는지는 불분명합니다.
히브리 세계관에는 동물의 생명을 분류하는 흥미로운 방법이 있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절에 따르면 창조의 다섯째 날에는 물고기와 바다 생물, 날짐승과 새의 창조가 포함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큰 바다 생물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육지 동물은 창세기 이십사 절에 언급된 대로 여섯째 날에 창조되었습니다. 이 구절에 따르면 유대인들은 동물의 생명을 바다 생물, 날짐승, 육지 동물의 세 가지 범주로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물고기와 기타 해양 생물은 물속에서 위험에 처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르는 동물과 육지 동물만 방주에 실었습니다. 가장 부정한 동물 노아는 동물을 종류별로 두 마리씩 방주로 데려갔습니다. 그렇죠. 정확히. 창세기 일곱 장 이 절에 보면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 쌍씩, 부정한 짐승은 암수 두 마리씩 데리고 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공중의 새도 수컷과 암컷 일곱 쌍이니 그 자손을 땅 위에 살아있게 하라. 창세기 여섯 장 십구 절에 따르면 노아는 부정한 동물보다 정결한 동물을 방주로 더 많이 데려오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문자적으로 일곱 일곱을 의미하는 일곱 쌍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문구에는 약간의 모호함이 있습니다. 노아가 각 정결한 종의 표본을 일곱 쌍, 즉 세 쌍과 추가로 한 쌍, 아니면 일곱 쌍씩 채취했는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정결한 동물들만 쌍으로 왔습니다. 육신 열한 장에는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이 구별되어 있는데 이 법은 노아 시대 이후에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어떤 짐승이 정하고 부정한지 알고 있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창세기 네 장 사 절에는 모세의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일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동물이 제사에 적합하고 나중에는 소비하기에 적합한지 인간에게 알려주셨음을 암시합니다. 그러나 노아가 그 차이를 정확히 어떻게 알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레위기 열한 장은 어떤 동물이 정결하고 부정한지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몇 가지 예입니다. 깨끗한 동물은 양, 염소, 사슴, 소와 같이 발굽이 갈라지고 새김질을 하는 동물입니다. 대구, 그루퍼, 블루길 등 깨끗한 해산물에는 비늘과 지느러미가 있어야 합니다. 비둘기, 닭, 오리와 같은 특정 새도 깨끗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흥미롭게도 메뚜기와 메뚜기와 같은 일부 곤충도 깨끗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부정한 동물에는 새김질을 하지 않거나 발굽이 갈라진 육지동물, 즉 돼지, 개, 고양이, 말, 당나귀, 쥐 등이 포함됩니다. 조개, 바닷가재, 굴, 메기와 같이 지느러미나 비늘이 없는 해산물도 부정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올빼미, 매, 독수리와 같은 일부 새는 파충류와 양서류와 같은 다른 동물과 마찬가지로 부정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신약 성서는 우리가 더 이상 먹는 음식으로 판단되지 않는다고 가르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 그러나 영양학자들은 구약 성경에서 인간의 영혼을 분류하는 것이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훼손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성서는 그의 행동에 대한 결정적인 이유를 제시하지 않습니다. 네피림 이야기는 성서 내러티브 내에서 흥미로운 미스터리로 종교학자들과 성서 해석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 사이에 계속해서 논쟁과 추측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깨끗하고 부정한 음식은 실제로 현대 식품 안전 관행 이전에 건강한 식단에 대한 실용적인 지침을 제공했습니다. 깨끗한 동물만 섭취하면 사람들이 많은 건강 문제를 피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정결한 동물과 부정한 동물을 구별하신 것은 단순히 음식에 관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예배하는 특별한 지위를 상기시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일곱 장에서 정결한 동물에 대한 언급은 원청중은 하느님께서 소비와 희생에 적합하다고 지정하신 동물을 의미하는 것으로 이해했을 것입니다. 노아가 부정한 동물보다 정결한 동물을 방주에 더 많이 태운 것은 이치에 맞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보존을 위한 것뿐만 아니라 미래의 사용을 위한 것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홍수 후에 노아는 창세기 여덟 장 이십 절에 언급된 대로 제물을 바쳤습니다. 그가 일곱 쌍 내지 일곱 쌍의 정결한 동물을 방주에 넣었으므로 땅에 다시 살 수 있는 동물이 여전히 많았을 것입니다. 제사를 드린 후 노아는 정결한 짐승 일곱 쌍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는데 그중 한 쌍은 수컷과 암컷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구절에 말씀하신 대로 동물들을 둘씩 짝지어 방주에 들어가게 하심으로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네피림, 네피림 실화는 흥미로운 주제다. 성경은 사탄의 타락한 천사들 중 일부가 천사들이 결코 해서는 안 되는 방식으로 물질화하고 인간과 상호작용함으로써 그들의 적절한 지배력을 유지하지 못했다고 지적합니다. 이 상호작용은 창세기 여섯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천사나 악마가 개입했다는 징후는 없습니다. 욥기의 발췌문은 창조물에 대한 하나님의 통제권을 자세히 설명함으로써 하나님의 전능함에 대한 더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새벽별은 종종 천사로 해석됩니다. 타락한 자라고도 알려진 네피림은 창세기 여섯 장 사 절의 고대의 용사들, 유명한 사람들로 언급된 신비한 인물들이다.
그러나 본문에서는 네피림이 어떻게 생겨났는지에 대한 설명을 제공하지 않고 단지 그들이 그 당시 지구에 있었다고만 언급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아마도 창세기 여섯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를 영적인 존재와 인간 사이의 인종 간 결혼을 언급하는 것으로 이해했을 것입니다. 성서는 천사들이 왜 이런 행동을 했는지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제시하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동기의 관점에서 볼 때 한 이론에서는 이 존재들이 인간의 영혼을 부패시키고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훼손하려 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성서는 그의 행동에 대한 결정적인 이유를 제시하지 않습니다. 네피림 이야기는 성서 내러티브 내에서 흥미로운 미스터리로 종교학자들과 성서 해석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 사이에 계속해서 논쟁과 추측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메시아의 출현을 막기 위한 인간의 혈통. 창세기 세 장 팔에서 십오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메시아가 어느 날 뱀인 사탄의 머리를 깨뜨릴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들이 날이 서늘할 때에 동산에 거닐다가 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담과 그의 여자가 동산 나무 사이에서 주 하나님 앞에서 나오매 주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당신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였나이다. 그가 하나님께 여짜오되 너의 벗은 것을 누가 내게 알렸느냐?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의 실과를 네가 먹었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께서 내게 동무로 주신 여자가 그 여자를 주셨으니 나는 나무에서 따서 먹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깨물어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네가 모든 짐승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모든 흙을 먹을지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그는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우리는 왜 사탄이 자신의 천사를 보내어 인간 여자들과 어울리게 했는지 간접적으로 추론할 수 있습니다. 사탄은 인간이 창세기 세 장 십오 절에서 약속한 메시아인 여자의 씨를 낳기에 부적합하게 만들기 위해 유전적 병원체와 유사한 것을 심어 인류의 유전적 맥박을 사탄의 부패로 오염시키려고 시도했습니다. 악마에게 사로잡힌 어머니, 그러므로 사탄이 인류 전체를 감염시킨다면 구원자는 올 수 없습니다. 사탄은 거의 성공할 뻔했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아들들부터 다시 시작하여 그들이 더럽힌 귀신들을 가두어 다시는 그런 일을 할 수 없도록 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이 큰 사악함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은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로 표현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가 이러한 반역적인 상태에 무한정 남아 있도록 의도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을 거부한 것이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무한정 구애하지 않으십니다. 그가 이제 충분하다고 말할 때가 올 것이며 우리가 내일보다 오늘이 우리가 예수님께 응답하는 날이라고 선언해야 할 더 많은 이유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르게 인도하실 것이라는 약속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될 것이다. 이 발표가 있은 지 백이십 년 후에 홍수도 일어났기 때문에 이것은 흥미롭습니다. 하나님께서 규정하신 경계를 위반한 것이 그를 너무나 좌절시켰기 때문에 그는 즉시 홍수를 보내 온 땅과 거룩하지 못한 결합의 모든 흔적을 멸망시켰습니다. 네피림은 노아 시대에 발생한 대홍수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여겨졌습니다. 네피림이 등장한 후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죄악이 얼마나 큰지 그 마음의 모든 생각과 뜻이 악함을 보신 것입니다. 항상 주님은 그 사람의 행동을 보고 슬퍼하셨고 그 사람의 행동 방식을 보고 마음의 고통을 느끼셨습니다. 창세기 사에서 팔 절에는 당시의 땅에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함께 살면서 자녀를 낳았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아들들은 고대의 용사요 유명한 사람들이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의 관영함과 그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과 뜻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주님께서는 땅 위에 사람을 지으신 것을 한탄하시고 마음속으로 슬퍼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지면에서 창조한 인류를 내가 멸하리라. 사람뿐 아니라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도 멸하리라. 이것이 나를 근심케 함이니라. 내가 사람이 범죄한 것을 보고 그들을 지었나니 한탄하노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총과 은혜를 입었습니다. 노아의 방주 이야기에서 하나님은 세상의 상태에 불만을 품고 온 땅을 홍수로 만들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이로 인해 노아와 그의 가족, 그리고 방주에 탄 동물들을 제외한 거의 모든 것이 멸망되었습니다. 창세기 여섯 장 육 절에 따르면 네피림조차도 용서받지 못했습니다. 주님은 회개하셨습니다. 일부 번역에서는 회개하다 라는 단어 대신 회개하다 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히브리어로 후회나 회개를 뜻하는 단어는 나훔인데 이는 깊이 애도하거나 크게 한숨을 쉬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께서 회개하셨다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도록 인간의 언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 문구는 인간의 죄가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사랑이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에게 어떤 일도 잘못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상심하시고 우리가 죄를 지을 때 그분은 우리의 죄로 인해 슬퍼하십니다. 그런데 남자들은 왜 갑자기 폭력적이 되었는가? 그것은 경건한 혈통과 불경건한 혈통이 섞였기 때문이거나 적어도 부분적으로는 인간이 영적인 존재들과 섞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나는 후자를 주장하고 싶다. 그것은 것 같다. 타락한 사람들은 홍수 후에 다시 그들의 죄를 범했습니다. 비록 그 규모는 홍수 이전보다 훨씬 작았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탐지한 후 모세에게 돌아와서 다음과 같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민수기 열세 장 삼십삼 절에 거기서 우리가 거기서 거인족의 후손 아낙 자손 거인들을 보매 우리가 그 중에 있었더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기 눈이 메뚜기 같으니 그의 눈에도 그러하였도다. 홍수 후에 악기들이 인간 여성들과 정신적으로 결합하여 더 많은 네피림이 생겨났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피림의 일부 특징은 노아의 며느리 중 한 사람의 혈통을 통해 전해졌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구약 성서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을 침공하는 동안 파괴한 것은 무엇이든 거인이라는 단어가 더 일반적으로 언급됩니다. 르바임이라는 단어로 말입니다. 구약의 이야기 전체를 통틀어 르바임은 매혹적이고 중요한 모티프 역할을 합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열일곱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에서 롯의 때를 노아의 때와 비교하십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자 홍수가 나서 모든 사람을 멸망시켰습니다. 롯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건축했습니다. 그러나 롯이 소돔을 떠나던 날 하늘로서 불과 유황이 비처럼 쏟아져 그들을 모두 멸망시켰습니다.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예수께서 강조하시고 노아와 롯의 사회에 있었던 마지막 날의 마지막 측면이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사고 팔고 건축하고 심는 여덟 가지 구체적인 활동을 언급하십니다. 이러한 활동 중 어느 것도 본질적으로 죄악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무엇이었나요? 문제는 이들이 이러한 활동에 너무 몰두해 자신이 살고 있는 시대를 인지하지 못한다는 점이다. 나는 이 문제를 한 단어로 요약하고 싶습니다. 물질주의. 그들은 물질에 너무 몰입한 나머지 더 이상 영적인 것과 영원한 것에 대한 이해나 주의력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노아 시대와 롯 시대의 마지막 특징은 물질주의였습니다. 오늘날 세상에는 얼마나 많은 물질주의가 있습니까? 나는 서구 문명이 실제로 이러한 일들로 넘쳐나고 있으며 결코 기독교 환경에서 제외되지 않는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불신자들처럼 마음이 물질주의적이라고 공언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그것에 대해 조금 덜 실증적일 수도 있고, 어쩌면 그들의 생활 방식에서 그렇게 뚜렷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들은 물질주의에 흡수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물질주의의 구덩이에 빠지면 그 구렁텅이가 닥쳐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우리는 노아 때와 롯 때의 사람들과 같은 부류에 속하게 될 것입니다. 병행 기록인 누가복음 열일곱 장 이십육 절에는 다음과 같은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그러므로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의 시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노아의 시대가 어떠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긍정적인 부분은 생존에 대한 경고이다. 우리는 이미 노아 시대와 롯 시대에 만연했던 악한 요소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우리가 본 것처럼 다양한 형태의 악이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측면도 부각하지 않고 이 시대의 완전한 그림을 그리는 것은 불공평할 것이다. 이 시대에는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긍정적인 측면이 있었습니다. 노아 시대에 관한 좋은 소식은 창세기 여섯 장 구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노아의 사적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라. 그 모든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과 친밀하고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말씀하실 수 있었고 그가 앞으로 가져올 상황과 심판을 어떻게 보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었습니다. 노아는 믿는 우리가 따라야 할 표준을 설정했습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은 그 비극의 유일한 생존자였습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처럼 사는 사람들만이 오늘날 살아남을 것이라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히브리서 열한 장에는 노아에 관한 단 한 구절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대하여 하나님을 확신하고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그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믿음을 좇는 의인이라. 악한 세대, 예수님은 감옥에 갇힌 범죄자들의 영혼을 만나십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을 때 영적인 영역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께서는 온 세상의 유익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희생해야 하는 큰 도전에 직면하셨습니다. 이 임무의 압도적이고 무서운 성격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것을 받아들였습니다. 예수님은 세 시간 동안 십자가에 매달린 후에 자신의 생명을 바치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생명을 끝낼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무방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영적 영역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베드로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그를 따르도록 부르신 첫 번째 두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처음에 그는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처럼 쉽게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를 떠나신 후에 그는 반석처럼 굳건해졌습니다. 페이드로는 열두 명의 모든 목록에서 첫 번째였으며 그룹의 비공식 대변인이었습니다. 그의 영혼이 어디로 갔는지 아시나요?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그는 천국에 갔나요? 아니면 지옥에 갔나요? 예수의 행방, 더 구체적으로는 그분의 죽음과 부활 사이의 삼 일 동안 그분의 영의 위치에 대해 약간의 논쟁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기까지 사흘 동안 어디에 계셨는지에 대한 논의에서 종종 언급되는 또 다른 구절이 있는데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이 구절들은 신약성서에서 가장 수수께끼적이고 흥미로운 구절 중 일부를 구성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그분과 우리의 깨어지고 죽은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 고난과 선한 일을 위한 고난의 전형이십니다. 의로우신 그분께서 불의한 우리 모두를 위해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의 목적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데려가는 것이었습니다. 베드로전서 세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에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진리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방주 예비하는 동안 노아의 날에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저가 또한 옥에 갇힌 영들에게 가서 선포하시니 그 안에서 몇 명만 구원을 얻었으니 그들은 전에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이라. 물로 이 독서는 이제 너희를 구원하심은 몸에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오직 선한 양심을 위하여 하나님께 호소함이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에 해당하는 세례를 계속해서 읽습니다. 예수께서는 죽으신 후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기 전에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실제로 아데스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데스는 죽은 자의 영역으로 간주되며 예수께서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그곳으로 가셨습니다. 생각해보면 꽤 매력적이다. 우리는 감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는 것에 관해 읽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권위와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궁금한 적이 있습니까? 성경은 당신의 개인적인 믿음에 관계없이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을 제공합니다. 심지어 땅속 깊은 곳에 묻혀있는 사람들도 예수님을 그들의 최고의 주로 인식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예수께서 우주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놀라운 능력과 권위를 우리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이 개념은 겸손해질 수 있지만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친절하고 강력한 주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알면서 희망과 위안을 주기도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 절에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땅 아래 있는 사람들이 이 진리를 인식한다는 것을 읽습니다. 본문에서는 예수께서 죽으실 때부터 부활하실 때까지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셨고 양심을 유지하셨다는 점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와 소통한 다른 사람들도 그와의 대화를 충분히 인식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그는 죽은 직후에 죽은 자의 세계로 가서 그곳에서 설교했습니다. 첫 번째 부활절 일요일 아침에 그의 몸과 영은 재결합되었고 그는 이 단계 전반에 걸쳐 완전한 의식을 유지하고 의사소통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언급된 영들의 정체는 명확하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불순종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언제 불순종했습니까? 이 악한 세대의 영들은 누구였습니까? 창세기 첫 장, 특히 창세기 여섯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에서 성경은 홍수 이전의 세계를 묘사합니다. 땅은 평화나 선의 곳이 아니었고 죄와 폭력과 도덕적 부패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욕망에 사로잡혀 다른 사람의 비용에 관계없이 항상 자신이 원하는 것을 추구하는 세상을 상상해 보십시오. 정직, 성실, 친절은 미덕으로 환영받지 못하며 심지어 이해되지도 않습니다. 대신 속임수와 조작이 지배적입니다. 모든 사람은 혼자이며 사회 구조 자체가 이기심과 악으로 인해 찢겨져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가족은 사랑과 지원의 안식처가 아니라 속임수와 배신의 전쟁터입니다. 이웃은 서로를 돌보지 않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착취하려고 합니다. 정부는 정의의 기관이 아니라 약자에 대한 강자의 지배를 유지하는 억압 시스템입니다. 처음부터 우리는 노아가 이 족보에서 이름이 설명되는 유일한 사람이기 때문에 특별할 것임을 봅니다. 그의 아버지 라멕은 그의 아들 노아가 구원을 가져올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노아는 휴식이나 안도감을 뜻하는 히브리어 단어와 비슷하게 들립니다. 우리는 창세기 여섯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에서 노아가 사람들을 구제해야 했다는 사실을 금방 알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타락의 무자비한 결과를 봅니다. 악이 세상에 널리 퍼지자 창세기 여섯 장 이십이 절은 노아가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고 말합니다. 성경에 따르면 홍수 당시 지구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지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홍수 전 인구에 대해 지식에 근거한 추측만 할 수 있습니다. 일부 개인에 따르면 과거에는 인구가 그다지 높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홍수 이전의 사람들이 극도로 부도덕하고 공격적이었다고 지적합니다.
인구 증가를 제한할 수 있는 수많은 전쟁, 질병 및 기타 상황이 있었다고 생각하는 것이 그럴듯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이 고요한 순간에 우리는 당신의 지혜를 받기를 열망하는 열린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당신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는 우리의 길을 밝히고 우리 영혼에 영향을 주는 신성한 말씀인 당신의 말씀을 이해하기를 갈망하며 구도자로 모였습니다. 성경의 깊이가 광대하고 그 가르침이 심오함을 깨닫고 겸손하게 성경에 접근할 수 있는 은총을 주소서. 우리가 당신의 메시지를 명확하고 수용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의 선입견과 편견을 버리도록 도와주세요. 오 주님, 우리가 경전의 페이지를 더 깊이 탐구할 때 이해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십시오. 페이지의 단어를 조명하여 고대 이야기와 시대를 초월한 진실의 생명을 불어넣습니다. 당신의 성령께서 우리의 항상 동행하시는 동반자가 되어 본문에 숨겨진 더 깊은 의미를 밝혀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